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팔 라운드 포항 스틸러스와 강원에프씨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포항 스틸러스입니다. 사 이 삼 일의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강현무 골키퍼, 백포에는 박재호, 김광석, 하창래, 권완규, 중앙 미드필더 최영준, 오닐, 이선에는 송민규, 심동훈, 팔라시오스, 최전방에 일류첸코를 세우는 김기동 감독입니다.
포항의 골문은 올 시즌 전 경기에 나서고 있는 강현무가 백포라인 왼쪽 측면 수비에는 박지원 선수가 시즌 첫 선발로 나서고,
강원에프씨 사 삼 삼 전형입니다. 이광현 골키퍼, 백포에는 최광훈, 김영빈, 임채민, 신광훈, 미드필더 이영재, 한국영, 이현식, 전방에는 조재환, 김지현, 김경중을 세우는 김병수 감독입니다.
강원의 골문은 로테이션 속에 오늘은 이강현 골키퍼가 나서고 미드필드에는 지난 시즌부터 풀타임 출전하고 있는 한국영 선수가 중심을 잡고,
들어오고 있는 포항 스틸야드입니다. 첫 번째 프리킥, 자 왼발로 슛! 아, 살짝 비껴나갔습니다. 와, 정말 날카로웠습니다.
아, 저희 중계석을 봤을 때는 거의 득점과 가깝지 않았나 이런 장면들이 나왔는데 아, 선수들이 좋아하지 않는 부분을 보니까 득점과는 연결이 되지 못했습니다.
네, 네, 네. 그대로 경기 계속 진행이 됩니다. 팔라시오스가 계속 볼을 지키고 있는데요. 자, 경기 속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김지현이 갑니다.
잘 돌았어요 김지현.
조재환 밀어주고, 자, 돌려봤습니다. 크로스 반대쪽 흘러나옵니다. 오늘이 준비하는데요. 코너킥 올라왔습니다. 강원의 머리만 심동훈 중앙 쪽으로 다시 흘러나오는 볼.
심동훈.
자, 심동훈 한 번 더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요. 자세가 잘 잡히지 않았고요. 어떤 패턴으로 갈죠? 자, 올라왔습니다. 헤더 머리에 맞추긴 맞췄는데요. 오닐 쪽으로, 오, 오닐의 터치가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다시 팔라시오스 쪽으로 연결. 자, 오른쪽으로 돌아 들어가는데요. 팔라시오스, 팔라시오 오른발 크로스 슛! 쇄도하면서 그대로 발리 심동훈.
좋아요. 지금은 간결하게 상대 골문으로 팔라시오스가 부드럽게 돌아섰고 여기서도 지체하지 않고 좋은 흐름을 타고 있었고 김승대 선수까지 빠진 부분은 교체에 있어서 후반전에 좀 반전할 수 있는 카드에 있어서는 분명 아쉬움 날 좋아요.
네. 어, 자, 제치고 들어옵니다.
빠졌어요 이현식.
이현식. 그리고 자, 왼쪽으로 조재환 쪽으로 갔습니다. 조재환 페널티 에어리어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조재환! 살짝 오른쪽으로 비껴나갑니다. 아. <laughs> 네.
좋아요. 지금도 좀 빠르게 패스를 연결받고 본인이 자신 있게 상대 수비 템포, 공격의 골키퍼 템포를 뺏으려는. 자, 잘 돌았어요 심동훈.
안쪽으로 투입. 자, 심동훈. 심동훈. 볼 살아있어야죠.
다시 한번 심동훈, 심동훈!
심동훈! 세이브가 나옵니다.
지금도 원투 패스 이후에 강한 슈팅을 이강인 선수가 자세가 무너지지 않으면서 선방을 했습니다. 심동훈 선수가 슈팅까지는 연결했지만 이런 장면을 포항으로서 계속해서 만들어갈 필요가 있겠고요. 좋아요. 잘 돌렸어요 송민규.
왼쪽 터치라인 쪽으로 볼이 흘렀습니다. 자, 박재호 오른발 크로스 올려줍니다.
흘러나서 권완규 일단 잡고 권완규 아, 아 패스가 어정쩡 안 돼요.
권완규.
자신감이 좀 부족했네요. 권완규 등지고 자 여기서 자 돌아서면서 넘어지면서 다시 심동훈, 심동훈 펀칭 막아내고 있습니다.
자, 빠졌어요. 권완규. 심동훈, 심동훈!
이광혁 골키퍼의 또 한 번의 세이브. 심동훈의 왼발 강력한 슈팅 이번에도 막아내고 있는 이광혁 골키퍼.
일 차적으로 권완규 선수 슈팅까지 시도 못했는데 여기서 이제 중앙에서 우당탕하면서 심동훈에게 연결이 됐고,
다시 방향 바꿨습니다. 팔라시오스. 팔라시오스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떨어집니다.
자, 지금 정확하게 송민규 선수가 머리로 맞춰내지 못했지만 수비 선수 두 명 사이를 달고 팔라시오스의 크로스.
네.
김용훈 주심이 잠시 경기를 멈춰두고,
어느 부분을 지금 확인을 하고 있을까요? 헤더를 하는 과정에서 앞에 신광훈 선수의 팔에 맞았느냐 지금 이 부분을 보는 것 같은데요. 봤고요. 자 그리고 어, 찍었습니다. 페널티킥이 선언이 됩니다. 일류첸코, 일류첸코 슛! 득점입니다. 일류첸코의 페널티킥 성공이 되면서 팽팽했던 균형이 여기서 깨집니다. 후반전에 선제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일류첸코 일 대 영 포항이 앞섭니다. 최영준, 이광혁. 자, 오른쪽 뒷공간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빠졌어요. 이광혁.
이광혁, 이광혁 일단 접고 자 왼발로 올려줍니다. 송민규 빨리! 아, 아크로바틱한 예술이 하나 나올 뻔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오른쪽 측면을 이광혁 선수가 한 선수로 완벽하게 제쳐내고 크로스 자체도 거의 그냥 떠먹여주는 듯한 크로스가 올라왔는데
네, 뒷공간 쪽으로 밀어줍니다만 오, 자 빠져나왔습니다.
잘 끊어냈어요. 송민규.
송민규 어느 쪽으로 송민규, 송민규의 크로스 슛! 흘러갑니다. 걷어내는 이영재. 준비가 되고 있는 강원입니다.
조지훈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도 여러 차례 아 일 차 걷고 끌어냈어요.
자, 일류첸코가 올라갑니다. 일류첸코, 자 공격수 빠르게 쇄도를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송민규 선수입니다. 송민규, 자 갑니다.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 골대! 아주 자신감 있게 때렸거든요.
지금도 저 지금도 뭐 간결하게
자 여기서 자 일 대일 대결에서 간결하게 접고 그리고 코너킥. 자 짧게 갔습니다. 각도를 만들어 놓고 이광혁, 자 왼발로 올립니다. 앞쪽에서 헤더로 끊깁니다.
오!
저 다시 한번 끊어내고 살짝 그대로 슛! 골! 두 번째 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최영준 선수가 득점을 하면서 한 골 더 달아납니다. 이 대 영이 됐습니다. 권완규 선수의 아주 재치 있는 어, 킥이 나왔고요. 각도가 없었거든요.
김기동 감독을 깜짝 놀래키는 권완규 발끝에서 이런 센스가 나왔습니다.
네.
자, 권완규 선수가 아주 어, 인상. 자, 뒷공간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자, 빠졌어요. 이광혁 열렸어요. 이광혁, 이광혁.
이광혁 한번 제치고 이광혁, 이광현이 따라갔습니다. 다시 한번 슛! 옆그물을 때립니다. 마무리를 짓지 못했고요. 조지훈 이번에 낮게 갔습니다. 바운드가 뒤로 튀었습니다. 일단 잡아놓고 한국영 강력한 오른발 슈팅.
한국영 살아있어요. 한국영! 저 상위권으로 올라가려면 반드시 강원을 잡아야 되만 좀 그런 확률이 높아질 수 있는 강 좋아요.
네, 자 백힐로 빼줬습니다. 그리고 돌아서면서 슛 흘러나갑니다.
김지현, 김지현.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가면서 슈팅까지 다시 매끄럽게 가질 못하네요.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이 대 영으로 포항이 강원에게 승리를 거둡니다.